두근이 영상툰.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 여주는 머리도 제대로 못 묶어서 항상 산발하고 다니곤 해. 저에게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가 있어요. 저와 초등학교 때부터 함께해와서 서로의 비밀, 상처 등등도 숨김없이 이야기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울고 웃으며 오랜 시간 의지해온 친구인데요. 여주, 이리 와봐. 머리가 이게 뭐니? 다시 묶어줄 테니 여기 와서 앉아. 뭐야, 괜찮은데. 너 이러고 다니면 누가 욕한다고. 아휴, 넌 나 없으면 어쩌려고 그러니? 너 없으면 머리 풀고 다녀야지. 안 돼. 정리도 안 하면서 풀기만 하고 다니면 너 완전 무슨 거지처럼 될 거야. 뭐 어떠냐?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휴, 널 누가 말려. 배신아, 이리 와봐. 우리 집에 너 좋아하는 오렌지 엄청 사오셨더라고. 같이 먹으려고 왕창 싸왔어. 와, 오렌지? 아이스팩에 담아와서 엄청 시원해. 같이 배부르게 먹자. 둘이서 먹고도 남을 만큼 싸왔어. 고마워, 여주야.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 챙겨주며 가장 친한 친구로 지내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배신아, 뭐해? 응? 뭐해? 여주야, 저 남자애 완전 괜찮지 않냐? 어? 아, 쟤? 누군데? 옆반에 잘생김이랐는데 배신 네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생기다니. 응원할게. 내가 도와줄 게 있으면 말하고. 응, 고마워. 배신이에게 좋아하는 남자애가 생겼어요. 저도 모르는 애였는데 학교에서 이동 수업하다가 몇 번 마주쳤는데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든 아는 사이가 되어보려고 둘이 아등바등해서 겨우 연락이라도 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 여주는 머리도 제대로 못 묶어서 항상 산발하고 다니곤 해.
여주가 그때 네 친구 말하는 거야?
응, 맞아. 항상 같이 다니긴 한데 좀 모자라니까 내가 옆에서 챙겨줘야지.
그럼 그 친구가 널 힘들게 하는 거라면 왜 같이 붙어 다녀?
괜찮아. 거기다 그 친구도 착한 애라 날 좋아해줘.
음, 그렇구나.
생김아, 어디 가니?
그냥 운동장에 축구하러. 넌 어디 가?
난 저번에 말했던 그 친구. 교복 단추가 떨어져 있길래 달아주려고 단추 사오는 길이야. 애가 좀 덜 떨어지는지 맨날 이런다.
어, 그렇구나. 수고해.
응, 너도 잘 놀다 와. 그러던 어느 날은 복도를 지나가는데
너는 왜 매번 나한테 잘 알지도 못하는 애가 이걸 못했니 저걸 못했니 이야기하냐? 네가 그런 이야기하면서 친구를 챙겨줬다고 하면 내가 널 좋게 볼 거라고 생각했냐?
아, 아니, 딱히 난 무슨 생각을 하고 이야기한 게.
그렇다고 네가 한 행동이 제대로 된 이야기였어? 친구가 이걸 못했다 저걸 못했다 이것밖에 더 있어? 넌 그렇게 잘난 애냐?
이렇게 생김이가 배신이에게 화를 내고 있길래 무슨 일인가 싶어 제가 끼어들었어요. 뭐야, 무슨 일이야? 너 왜 내 친구한테 그래?
야, 보이냐? 얘가 그 친구야?
어, 응.
네가 여주야? 너 얘가 나한테 너 욕하고 다니는 건 아냐?
뭐라고?
네 욕하고 다닌다고. 뭐만 하면 네가 이걸 못했니 저걸 못했니 하며 흉보고 자기가 어떻게 도와줬느니 이런 이야기만 하더라.
정말이야?
내가 거짓말할 이유가 어딨어. 너를 완전히 덜 떨어진 애라고 이야기하던데 그렇게 욕하던 쟤를 감싸다니 어이가 없네.
생김이가 하는 이야기가 사실이야?
아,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냐? 네 친구 여주는 혼자서 단추도 못 달고 머리도 못 묶고 옷에 보풀이 일어나는 것도 처리 못하는 애라며 네가 모자란 친구를 돕는다고 하면 착한 줄 알고 내가 좋아할 줄 알았니? 난 너처럼 친구 배신하고 욕하는 애가 제일 싫어. 두 번 다시 나한테 말 걸지 마.
이렇게 배신이는 생김이에게 차였고 저와도 사이가 틀어져 버렸어요. 이 이야기는 애들에게도 알려졌더군요.